그들은 왜 동학농민군이 되었을까?
1893년 3월 아직 날씨가 쌀쌀할 철이었다. 북쪽의 보은 장내와 남쪽의 금구 원평에는 때를 같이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장내에는 산골짜기와 언덕에 천막을 치거나 움집을 짓고 사람들이 기거했으며 원평에는 들판에 무대를 만들고 모래밭에 천막을 두르고 꽹과리로 소란을 피웠다. 수염을 점잖게 기른 선비도 있었고 간발을 한 농투성이도 있었다. 두 곳에 모여든 군중의 차림은 비슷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자. 어깨에는 쌀 서너 되와 소금 따위 생활 필수품을 담은 단발랑을 메고 짚신과 바가지를 줄레줄레 허리에 찼다. 어떤 이는 의관을 제법 차리기도 했으나 봉두에 수건을 질근 동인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 너덜거리는 간발과 지팡이에 의지해 걸음을 걷는 노약자도 섞여 있었고 머리를 따내린 더벅머리 총각들도 있었다. 3월이라 아직도 날씨가 차가운 철이었으니 대개 겹옷을 입고 있었다. 어떤 사람들은 몽둥이를 꼬나들었으며 칼을 옷 속에 숨기고 어죽거리면서 걷는 사람들도 있었다. 짐승 잡는 총을 든 포수들도 끼어 있었으며 여기저기를 기웃거리는 무뢰배들도 어슬렁거렸다. 사람들은 비가 줄줄 내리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모여들었다. 그들은 비가 내리는 속에 평지에 성을 쌓고 사방에 문을 낸 가건물 안에서 거처했다. 때로는 모자라는 양식을 확보하려 부자를 잡아다가 결박하기도 했으며 돈을 내서 식량을 무더기로 사오기도 했다. 장기 주둔을 준비하는 모습이었다. 이렇게 모여드는 사정을 좀 더 알아보자.
동학군과 농민군.
광화문에서 복합상소를 올리던 교도들은 아무런 결과도 얻지 못하고 해산했다. 최시형은 팔도의 모든 도인을 보은 장내로 모이라고 지시했다. 그리하여 장내에는 소속을 나타내는 포와 접을 표시하는 깃발을 내걸고 정연하게 대오를 지어 주문을 외우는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창생을 구제한다거나 서양과 일본의 오랑캐를 배척한다는 문구들을 적은 깃발도 곳곳에 펄럭였다. 보은의 벼슬아치들은 벌벌 떨면서 중앙의 군대가 오기만을 기다렸다. 어윤중은 선무사의 자격으로 정부를 대표해 보은 읍내를 거쳐 장내로 달려왔다. 대포를 앞세우고 온 어윤중은 군중을 바라보고 겁을 집어먹었다. 그러나 마음을 다잡고 교활하게 갖가지 감언이설로 군중을 회유하고 협박했다. 중앙에서 따라온 군인들은 대포를 설치하고 신식총인 라이플총을 꼬나들어 위협적인 자세를 취했다. 최시형, 손병희 등 동학 지도자들은 먼저 몸을 피했다. 주모자의 한 사람인 서병학은 어윤중을 만나 눈물을 흘리면서 통문을 내고 방문을 붙인 것은 모두 원평 사람들의 소행으로 자기들과는 상관이 없다고 변명했다. 서병학은 단독 결정으로 해산을 약속했다. 어윤중은 이때 모인 사람들을 보고 그들의 성분과 신상을 다음과 같이 진단했다.
그 처음에는 부적이나 주문을 끼고서 사람들을 현혹시키려고 참회의 글을 전해주어 세상을 속이려 했다가 끝내 지략과 포부와 재기를 안타깝게 펴지 못하는 자가 여기에 돌아왔고, 탐관오리가 횡행하는 것을 분하게 여겨 백성을 위해 그 한 목숨을 바치려는 자가 여기에 돌아왔고, 외국 오랑캐가 우리 이권을 마구 빼앗는 것을 통분하게 여겨 망령되어 그들을 내쫓는다고 큰 소리 치는 자가 여기에 돌아왔고, 탐욕스런 장수나 부정한 벼슬아치 학대를 받아도 아무데도 호소할 곳 없는 자가 여기에 돌아왔고, 경양에서 세력을 마구 쓰는 자들에게 위협을 받아 스스로 목숨을 보존할 수 없는 자가 여기에 돌아왔고, 서울이나 지방에서 죄를 짓고 여기저기 도망다니는 자가 여기에 돌아왔고, 여러 고을의 관속무리로 의지할 곳이 없어 떠돌며 흩어져 살던 자가 여기에 돌아왔고, 농사를 지어도 집안에 남는 곡식이 없고 장사를 해도 손에 남는 이익이 없는 자가 여기에 돌아왔고, 무지몽매한 무리로 풍문을 듣고 동학에 드는 것이 삶을 누리는 곳으로 여기는 자가 여기에 돌아왔고, 빚을 지고 갚지 못해 모진 독촉을 견디지 못하는 자가 여기에 돌아왔고, 상놈이나 천민으로 한번 길을 펴서 출세해 보려는 자가 여기에 돌아왔다.
어윤중은 개화파의 한 사람이었는데 내정개혁만은 동학교도 또는 농민군들과 뜻을 같이 했고 비리의 온상인 민씨 정권의 타도에도 동조했다. 참여한 군중에 대한 그의 이와 같은 성격 분석은 아주 정확하다고 말할 수 있다. 이 분석은 보은장례 집회에 참여한 군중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었다. 때를 같이하여 모인 원평 집회 참여자는 말할 것도 없으며 농민군에 호응하는 부류들은 어느 곳을 가릴 것 없이 마찬가지였다.
농민군이 된 사연대.
보은장례 집회에 호남인들이 참여하기는 했으나 그 중심 역할을 하는 전봉준은 원평에서 날카롭게 동정을 살피면서 보은장례 집회의 귀추를 엿보았다. 그렇다면 원평의 사정은 어떠했던가? 원평에서도 보은장례 집회와 때를 같이하여 대대적인 집회가 열렸다. 이곳에 모인 사람들은 동학교도보다는 순수한 농민들이 더 많았다. 다시 말해 북접의 지시를 받는 호남의 동학교도들은 거의 보은 장례 집회에 참석했고 원평에서는 김덕명을 비롯해 전봉준, 김개남, 손화중, 최경선 등 지도자들이 거느리고 있는 사람들이 중심이 되어 집회를 주도했다. 또 북접에 속하는 서장옥, 황하일의 세력들도 섞여 있었다. 그리하여 보은 장례 집회보다 곧 터질 듯 강렬한 분위기가 연출되었다. 이들은 높다랗게 제단을 만들어 풍물을 울리기도 하고 소리판을 벌이기도 하면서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다. 맑게나 하는 사람들은 단에 올라 소리 높여 정부와 수령의 부정을 늘어놓고 양반과 지주들의 횡포를 고발하기도 했다. 때로는 주문을 외우고 구호를 연창하기도 했다. 또 모래밭에 솥을 걸어놓고 소를 잡아 끓여 먹기도 하고 여기저기서 막걸리판을 펴고는 왁자지껄 떠들어대기도 했다. 얼근한 농민들은 제각기 불평의 소리를 토해냈다. 어떤 이는 배네다이 몫으로 군포를 매기고는 강제로 솥이나 숟가락 몽당이를 거두어 갔다 라고 했고, 어떤 이는 아 글쎄 지주가 무자년 흉년 때 도저를 내지 않았다고 하여 어린 딸을 첩으로 삼으려고 데려갔다 라고 말하기도 했다. 어떤 이는 봄에 환곡살을 얻었는데 모래와 짚과 풀이 절반이나 섞여 있었네. 가을에 갚을 적에 깨끗한 쌀만 받아가면서 규정보다 3배나 물렸다 라고 했고, 어떤 이는 상전이 내 아내를 강제로 끌고 가서 잠자리를 같이 했다 라고 했고, 어떤 이는 구시라치들이 푸죽간의 고기를 제엄이 회갑잔치에 쓴다고 한 푼 내지 않고 쓸어갔다 라고 했다.
이들은 말할 나위도 없이 영세한 농민이거나 신분이 노비 백정인 사람들이 토해내는 불평이고 호소였다. 이들은 분개를 끊임없이 토해내면서 두 주먹을 불끈 쥐기도 하고 가슴을 치면서 벌떡 일어나기도 했다. 전봉준은 이들의 하소연을 차분하게 들을 틈이 없었다. 동분서주하면서 사람들을 추스르기에 바빴다. 이들의 성격에 대해 황현은 이렇게 쓰고 있다.
처음 동학은 그 무리를 불러 포라고 했는데 법포와 서포가 있었다. 법포는 최시형을 받들었는데 최시형의 호가 법헌이기 때문이다. 서포는 서장옥을 받들었는데 서장옥은 수원 사람이다. 서장옥이 최시형과 더불어 모두 최제우의 가르침을 따랐는데 최제우가 죽자 각각 도당을 세워 서로 사사로이 전수하면서 이름 붙이기를 포덕이라 했다. 그리하여 아무개의 포라고 서로 표시하기로 약속했다. 서포가 먼저 일어나고 법포가 뒤에 일어났기 때문에 서포를 일어난다는 뜻을 따 기포라 하고 법포를 앉아있다는 뜻을 따 좌포라 이름했다. 전봉준이 일어날 적에는 모두 서포였다.
곧 전봉준은 강경파인 서장옥에 동조해 봉기했다는 뜻이요, 최시형 계열은 머뭇거리다가 마지못해 나중에야 동조한다는 뜻이었다. 그리하여 북접 사람들은 전봉준이 사사로이 교도들을 빼앗아 전라도 금구군 원평에 몰려 있었다고 지탄을 퍼부었다. 원평 집회에는 불갑사, 백양사, 선운사 등 남도의 유명한 사찰의 승려들도 참여했는데 전봉준은 보은장내 집회의 귀추를 엿보기 위해 승려 긍엽을 비밀스럽게 보은의 장안으로 파견했다. 또 이곳 농민군 수천 명이 보은으로 올라가려다가 진산에 이르렀을 때 원평으로 내려오던 어윤중을 만났다. 어윤중은 이들을 진산군 객사로 불러 윤음을 읽어주었다. 그러자 이들은 통곡을 하고 흩어졌다. 한편 이들 속에는 각지에서 농민 봉기를 주도한 직업적 봉기꾼들도 끼어 있었다. 이들은 조용히 눈치를 살피는 보은장내 집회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곧바로 제물포로 달려가자고 외치기도 했다. 전봉준은 보은장내 집회가 맥없이 해산되었다는 보고를 받고 다음 거사를 기약하며 일시 해산하기로 결정했다. 전봉준 등 지도자들은 변장을 하고 각자 아지트로 돌아갔다.
원평에 모인 군중들은 해산할 때 진산, 충주 등 지역 단위로 몇천 명, 몇백 명씩 무리를 지어 흩어졌다. 다중의 힘으로 관군의 단속을 막으려는 것이었다.
녹두장군의 화려한 부상.
전봉준은 원평 집회를 이끌면서 이름을 김봉집으로 바꾸었다. 관가의 주목을 피하려는 의도였을 것이다. 일본 기자들은 김봉집이 전봉준의 가명이라는 사실을 간파하고 보도했다. 녹두 장군의 명성은 이때부터 널리 퍼지기 시작했다. 군중들은 녹두 장군의 당당한 기상을 보고 우러러보았던 것이다. 전봉준의 명성은 전국으로 퍼져나갔다. 화려한 부상이었다. 한편 경상도의 밀양, 전라도의 삼례 등지에도 수천 혹은 수백 명씩 모였다가 흩어졌다. 또 불온한 세력들이 상주의 우복동과 지리산에도 모여 있었다. 보훈장례 집회와 원평 집회에 각기 2만여 명이 모였다고 했고 그 밖의 지역에도 수천 명이 모였다가 흩어졌다고 하니 조정으로서는 보통 놀랄 일이 아니었다. 조정에서는 우선 두 가지 대책을 세웠다. 하나는 지방 군대 조직을 개편하는 것이요, 다른 하나는 청나라의 구원병을 요청하는 것이었다. 먼저 서울 수비를 맡을 총리영을 새로 설치했으며 강화도를 지키는 군대와 청주병영의 군대를 개편해 서울의 외곽인 경기도 일대의 경비를 강화하는 조치를 취했다. 또 평양의 주둔 병력을 불러와 경기도 남쪽 지대인 수원, 용인, 안성, 광주 등지를 방어했다. 한편 전라도 지방에도 새 부대를 편성했다. 전주에 문화명을 설치하고 정규군 300여 명과 잡일을 맡을 군사 400여 명, 모두 합해 700여 명을 배치했다. 서울 수비대, 경기 연안 수비대, 평양 수비대, 충청도 수비대를 문화명과 함께 새로 조직하거나 개편한 것이다. 그 경비는 전국에 걸쳐 종이세, 대나무세와 해안지대의 소금세, 어업세 등 잡세를 새로 거두어 쓰게 했다. 특히 문화명의 경비는 전라도의 모든 고을에서 결세 100분의 1을 더 거두어 충당키로 결정했다. 백성의 부담은 더욱 늘어났고 원성도 그만큼 높아졌다.